드라마 신랑 수업은 결혼과 사랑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를 통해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주는 작품입니다. 그 중에서도 강혜연의 어머니가 에녹 부모님의 집을 처음 방문했을 때의 충격적인 순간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 장면에서 그녀가 이번에는 혜연이 올바른 사람을 선택했어 라고 말한 이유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강혜연의 어머니는 딸의 행복을 항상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딸이 어떤 사람과 함께하는지를 매우 중요하게 여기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과거에 강혜연이 여러 번의 실망과 아픔을 겪는 것을 지켜보며 딸의 사랑이 잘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항상 걱정했습니다. 이런 경험들은 혜연이 자신의 선택에 더욱 신중해지게 만들었고 어머니 역시 딸의 행복을 위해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에녹의 집을 방문했을 때 강혜연의 어머니는 에녹의 부모님과의 첫 만남에서 그들의 따뜻함과 배려심을 느꼈습니다. 에녹의 가족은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는 모습이 뚜렷했습니다. 집 안에는 따뜻한 분위기와 사랑이 가득했으며 이것은 그녀에게 큰 안도감을 주었습니다. 에녹이 이런 훌륭한 가정에서 자랐다는 사실을 깨달은 순간 그녀는 딸이 정말 올바른 선택을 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장면에서 어머니가 이번에는 니라는 말을 사용한 것은 과거에 강혜연이 겪었던 아픔을 떠올리게 하면서도 이번에 그녀가 진정한 사랑을 찾았다는 확신을 표현하는 것이었습니다. 강혜연은 과거의 연애 경험을 통해 자신의 마음을 더욱 깊이 이해하게 되었고 어머니는 딸이 에녹과의 만남을 통해 얼마나 성장했는지 느꼈습니다. 또한 에녹이 혜연을 대하는 모습에서 어머니는 딸이 이번에는 올바른 사람을 선택했다는 확신을 더욱 강하게 가졌습니다. 에녹은 강혜연에게 진심 어린 사랑과 헌신을 보여주며 그녀를 이해하고 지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는 혜연이 꿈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항상 옆에서 힘이 되어 주었습니다. 이런 모습들은 어머니에게 딸이 행복할 수 있는 토대가 마련되었다는 확신을 주었습니다. 결론적으로 강혜연의 어머니가 이번에는 혜연이 올바른 사람을 선택했어 라고 말한 것은 단순한 기쁨의 표현이 아닙니다. 그것은 딸의 성장과 새로운 사랑의 가능성을 인정하는 깊은 감정이 담긴 말이었습니다. 과거의 경험과 아픔을 딛고 성장한 혜연이 이제 진정한 사랑을 찾았다는 것을 보며 어머니는 딸의 선택을 응원하고 지지하게 되었습니다. 이 장면은 신랑 수업의 핵심 주제를 잘 드러냅니다. 가족의 사랑과 이해, 그리고 진정한 파트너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드는 순간이었습니다. 이를 통해 시청자들은 사랑이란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고 지지하며 함께 성장하는 것이라는 소중한 진리를 되새기게 됩니다.